삼 달빛을 맞추었다. 달빛으로 사성 다이애나를 만들어 보았다. 구슬이 몇 개 튀어나올지 궁금하다. 그냥 염주 두르고 나오는 것 같다. 딜도 상당한데 엄청난 타격을 입힌다. 혼자 다 쓸어버린다. 가까이 오면 다 죽는다. 용발을 만들었다. 바로 다이애나한테 넣었다. 뒷라인 쓸어버리는 게 제격이다. 엄청나다. 몸빵도 되고 죽지도 않는다. 아펠리우스도 가볍게 밀어버린다. 뒤집개까지 나온다. 미쳤다. 뒤집개 나왔으니 사암살도 맞춰보도록 한다. 다이애나를 극대화시킬 것이다. 질 것 같지가 않다. 너무나 강하다. 일성인데 사성되니 너무 강하다. 다이애나가 뒷라인 쓸어버려서 너무 기쁘다. 솔직히 탱킹도 엄청나다. 하, 영사수 이놈들. 아무래도 삼성빨로 가야 할 것 같다. 역시 다이애나가 부딪히기만 하면 된다. 구슬 잔뜩 만들고 사거리가 닿지 않는다. 겨우 다가가서 맞췄다. 순삭이다. 아칼리 삼성 될까 고민 중이다. 사암살까지 완벽하다. 다이애나 구슬 터지는 게 경이롭다. 정손의 주인공은 암살 워윅이다.
암살자의 위력이 엄청나다. 아우, 구슬 좀 다 쓰면 좋겠다. 열받는다. 파고들기만 하면 이긴다. 말이 필요 없다.
진영을 무너뜨려라!
암살 워윅도 같이 날아다니고 있다. 막을 방법이 없다. 상대방 삼성이 너무 많다. 이걸 진다.
한계를 돌파하겠어요.
생각도 못한 럭스가 삼성이 된다. 럭스가 신의 한 수가 될지 누가 알았겠는가. 구슬로 다 터지고 죽지 않는다. 이건 혁명이다.
진영을 무너뜨려라!
파고들어야 승산이 있다. 다이애나 잘 파고들었다. 명사수들이 열받게 한다. 이놈의 명사수들 뒤에 뛰어들 자리가 없으니 힘들다. 고연포로 상황을 역전시켜보겠다. 럭스가 신의 한 수가 되었다. 럭스는 역시 사랑이다.